공연을 본다. 이것도 참 저희 오크밸리 캠핑 페스티벌만 있는 그런 현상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근데 잠시 뒤 7시 40분부터요, 여러분. 저희가 영화 상영이 있습니다. 이 자리에서. 영화는 웃음과 감동이 있는 국가대표 2입니다. one이 아니고 국가대표 2 상영이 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커다란 화면과 그리고 극장 못지않은 사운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의자나 돗자리 있으시면 7시 40분까지 오셔서 국가대표 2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오늘 준비한 공연 여기까지고요. 잠시 뒤에 영화 재미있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MC의 음주가무 김성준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씨, 음악이 없지. 말하면 안 되지. 말하면 안 되잖아. 뭘 눌라고 음악을.